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매거진 최종필 기자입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경차로 분류할 수 있는 차가 그렇게 많지가 않게 됐죠. 오늘은 그 경차 중에서 기아자동차의 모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난 5월 12일에 모닝 어반이라는 이름으로 상품성 개선을 해서 다시 출시가 된 모델인데요. 디자인과 몇몇 편의 장비를 더 새롭게 추가를 해서 상품성을 훨씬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자, 이번 모닝 어반 어떤 점이 개선이 됐는지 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모닝 어반에는요, 이 엣지업이라고 하는 이름의 새로운 디자인 패키지가 추가가 됐습니다. 선택 품목이기 때문에 금액은 65만 원을 더 지불을 해야 하지만 적용을 하고 나면은 꽤 괜찮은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앞모습부터 살펴보면은요, 이제는 기아차의 상징으로 그냥 딱 자리를 잡았죠. 비록 여기가 이제는 직접 구멍이 뚫리지 않은 디자인적 요소로 적용이 되고 있기는 한데, 이 타이거 노즈라고 하는 호랑이코 그릴, 이 모닝에도 똑같이 적용이 됐고요. K3에서 선보였던 이 4개의 주간 주행등과 그 가운데 있는 헤드램프, 그리고 이 그릴과 함께 쭉 이어지는 이 크롬 라인을 이용을 해서 좀 더 세련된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모닝에서 세련된 이미지라고 해봤자 얼마나 세련되겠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요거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거 아실 겁니다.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일반 노란색 헤드램프가 들어갔는데, 이 헤드램프만 봐도 노란색 아니면 흰색 차이에 따라서 이미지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작은 점들이 굉장히 많은 변화를 준다는 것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개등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이 그릴 부분, 진짜로 공기가 들어가는 이 그릴 부분에 검은색 하이 글로시를 적용을 했는데, 차가 굉장히 단순한 구조예요. 차 크기 자체가 워낙 작기 때문에 많이 넣을 수 있는 요소가 없다 보니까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단순한데, 이런 부분들에 이렇게 검은색으로 포인트, 그 안에 다시 한번 크롬으로 포인트를 주면서 조금 더 세련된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옆으로 이어지는 이 부분까지 다 검은색 하이 글로시를 적용을 하고, 실제로 뚫려있는 이 공기 바람 구멍 이것까지 적용을 하면서 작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은 것을 시도했다, 이런 것을 보여주는 그런 디자인이 된 거죠. 제가 덩치가 크기는 한데 차가 워낙 작으니까 <laughs> 꽉 찬 느낌이 들죠. 일단 옆모습에서도 몇몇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 역시 엣지업 스타일 패키지에 포함되는 부분입니다. 검은색 하이 글로시로 포인트를 주면서 아래쪽에 더 시선이 깔리면서 차가 낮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줬고요. 바로 이 부분이죠. 트라인에도 크롬을 적용을 하면서 조금 더 세련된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도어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크롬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스타일 패키지, 스타일 튜닝 패키지인 튜온 패키지를 선택을 하면은 검은색 손잡이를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 역시 굉장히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작은 차들은 이런 포인트 하나하나가 굉장히 크게 다가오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 아주 잘 선택을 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16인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오버스펙이죠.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14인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는데 우리나라 분들이 선호하는 상당히 큰 휠하우스를 가득 채우는 이런 바퀴가 장착이 되면서 조금 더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한 그런 모습을 만들려고 노력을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선택 품목에 따라서 뒷바퀴에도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는데요. 이따가 주행을 하면서 알아보겠지만 어떤 제동 성능을 보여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뒷모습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조금 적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작은 부분들이 좀 여러 군데가 바뀌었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우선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테일 램프입니다. 테일 램프의 형상 자체는 이전하고 동일하지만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LED 바를 적용을 하면서 조금 더 세련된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모닝 어반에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는 바로 이 아랫부분인데요. 엣지업 패키지가 적용이 되면서 이 아랫부분에는 검은색 하이 글로시가 적용이 됐고, 공기 저항을 조금 더 줄여줄 수 있는 이런 핀이 적용이 됐습니다. 이 차 자체가 워낙 스포티하게 타는 차는 아니지만 세련된 이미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양쪽에 이렇게 배기구 형상의 디자인을 적용을 해뒀어요. 실제로는 이 조수석 뒷부분에 이 하나의 배기구만 나와 있지만 디자인적인 측면으로 이렇게 두 개의 배기구 형상의 디자인을 적용을 하면서 조금 더 세련된 이미지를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경차다 보니까 차 크기가 워낙에 작아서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넓다고는 이야기를 못해요. 하지만 이렇게 2단으로 나뉘는 요 트렁크 바닥을 이용을 해서 트렁크 바닥을 조금 더 낮추고, 또 6대4로 폴딩이 되는 시트를 이용을 해서 조금 더 넓게 공간을 활용을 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뒷좌석과 트렁크를 구분해주는 이 판을 제거를 하면은 훨씬 더 넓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은 경차지만 그래도 나름 쓸만한 그런 공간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 크기가 워낙 작으니까 뒷좌석 문을 열지 않고도 그냥 트렁크에서 바로 시트를 접을 수 있기 때문에 넓은 공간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쉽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은 경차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엔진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스트림 G 1.0 개선 엔진이 장착이 됐고, 변속기는 자동 4단 변속기가 장착됐습니다. 이전 모델까지만 해도 수동 5단 변속기가 있었는데 이번엔 모닝 어반으로 돌아오면서는 수동 변속기가 삭제가 됐어요. 사실 경차 같은 경우에는 좀 저렴하고 효율적으로 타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수동 변속기에 대한 수요가 꽤 있었는데 수동 변속기 모델이 사라진 것은 조금 아쉽습니다. 이제는 수동 변속기 장착된 경차를 구매하려면은 쉐보레 스파크밖에 선택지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어쨌든 이렇게 1.0 엔진 장착이 되면서 최고 출력은 76마력, 최대 토크는 9.7kgfm를 발휘를 합니다.
숫자상으로는 그렇게 뛰어난 수치는 아니에요. 그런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차는 경차고 경차의 기준에 맞는 엔진을 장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성능이라도 감지덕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이 엔진에서 좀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는 연비입니다. 제조사가 밝힌 복합 연비는 15.7km/l인데 실제로 주행을 해도 그 정도 연비는 딱 보여주거든요. 효율성을 더 강조한 그런 엔진으로 애초에 개발을 한 것이 스마트 스트림이기 때문에 이 엔진 역시 상당히 효율적인 그런 연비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로는 경차에 딱 어울리는 그런 powertrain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무래도 경차다 보니까 이 차는 운전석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블랙 원톤에 오렌지 컬러 포인트가 적용이 된 차고요. 이제는 모닝도 또는 경차도 컬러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됩니다. 4인치 컬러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돼서 필요한 정보는 웬만한 거는 그냥 다 보여줘요. 공기압이나 이런 몇 가지들은 그냥 경고만 띄워주기는 하지만 필요한 것들, 연비, 속도, 그리고 차선 이탈에 대한 경고 이런 것들은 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정보는 다 보여주는 그런 실용적인 구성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요 가운데 부분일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8인치죠. 예, 8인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돼서 기존의 기아 자동차에서 사용을 했던 최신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연의 소리부터 해서 우버 차량 관리 시스템, 그리고 카투홈, 애플 카플레이까지 다 들어가서 내가 필요한 것들은 전부 다 쓸 수 있는 그런 구성이에요. 더 이상 경차라고 해서 운전만 해야 되는 그런 따분한 차가 아니게 됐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재밌는 거는요, 경차인데 비록 운전석뿐이긴 하지만 통풍 시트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열이 정말 많아요. 정말 열 많아서 여름에 정말 힘들어하는 사람인데 이 통풍 시트 없으면 정말 괴롭거든요. 근데 이제는 경차에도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 그리고 열선은 조수석, 운전석 다 작동이 된다. 이거는 와, 이 차의 가격을 생각을 하면은 진짜 많이 배려해 준 겁니다. 이런 거 없는 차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 국산차뿐만 아니라 수입차까지 다 봐도 열선 시트가 있는 경우는 있지만 운전석 뿐이라고 해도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차는 정말 보기 드물거든요. 그리고 이제 자동 4단 변속기다 보니까 자동 변속기를 장착을 했는데 사실 기어봉은 약간 당구공을 쥐는 듯한, 예전에 모 가수가 <laughs> 생각이 나는데 <laughs> 그 가수의 지팡이 위에 있는 이 손잡이 같은 느낌의 기어봉이 적용이 됐고요. 요 사이드 브레이크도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자동 4단 변속기이기 때문에 H매틱이나 paddle shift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이제 3단, 2단, 1단으로 임의적으로 내릴 수 있는 요 구성이 되어 있어서 운전을 할 때 실제로 이제 테스트를 하면서 사용을 해 봤거든요. 출발할 때 1단, 그리고 조금 속도가 붙기 시작하면 2단, 3단, 4단까지 가야 되면은 그냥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두면서 운전을 하는 재미가 은근히 있었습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운전을 하실 분은 없다는 것을요. 그리고 이제 오렌지 포인트 컬러가 적용이 되면서 이 기어 레버 주변과 양 옆에 있는 송풍구 이쪽에 이 오렌지색 컬러와 함께 도어 쪽에도 오렌지 컬러가 적용이 됐고요. 시트와 스티어링 휠의 이 스티치까지 다 컬러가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세련되고 젊은 분들이 타기에도 굉장히 만족할 만한 그런 실내 구성을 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아쉽게도 일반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품목 중에서는 무선 충전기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사용할 수는 있는데 어떻게 사용해야 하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T1 패키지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무선 충전 패드를 선택을 하시면은 이 USB와 12V 시거잭 위쪽에 이렇게 스마트폰을 올려놓으면은 충전이 되는 그런 스마트폰 충전 패드가 장착이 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이렇게 큰 컵과 작은 컵을 이제 회전형으로 좀 조절을 할 수가 있는 컵홀더와 함께 이 앞에 수납 공간이 하나가 더 있고요. 기어 레버와 사이드미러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좁아요. 되게 좁아서 뭐를 많이 넣기에는 조금 어려움은 있는데, 예전 모닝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까 모르겠습니다. 이쪽에 접이식 팔걸이가 있었는데 이게 사라지고 이 armrest가 앞뒤로 슬라이딩이 되는 이런 구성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 외에는 문 쪽, 문 아래쪽에 컵홀더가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운전석만 본다면은 수납 공간이 그렇게 부족한 구성은 또 아닌 거죠. 자, 이번에는 직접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급이 경차라고 해서 운전 감각이나 이런 게 되게 가벼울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 모닝 어반의 스티어링 휠, 이 조향감, 핸들링은 다소 무겁습니다. 경차라는 것에 대한 선입견이 있다면은 다소 무거운데? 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포츠 드라이빙에 적합하다라는 느낌이 들 만큼 조향 감각은 다소 무거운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는 굉장히 경쾌하게 움직여줍니다. 근데 엔진의 배기량 자체가 1000cc에 불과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폭발적인 가속력이나 이런 것들은 보여주지 않지만 그래도 스트레스 없이 달릴 수 있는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는 있죠. 이제 아무래도 차의 가격과 차 급이 있다 보니까 밖에서 들려오는 풍절음 이런 것들은 좀 있는 편입니다. 지금 자유로에서 시속 80km에서 85km 이 정도 속도로 달리고 있는데, 흔히 말하는 풍절음이 탁 터지기 시작하는 그 시점, 그 시점이 이 차는 시속 80km인 것 같습니다. 딱 시속 80km를 넘으니까 그때부터 소리가 좀 많이 커지는 것이 느껴져요. 그래도 옆 사람, 동승자와 대화를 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는 수준입니다. 어쩔 수 없이 들려오는 소리는 있지만 또 이만큼 정숙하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경차다 보니까 서스펜션도 약간은 좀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차 자체가 워낙 작으니까 이런 이제 충격을 받아낼 수 있는 한계점이 낮아서 그런 거지, 못할 정도로 뭐 통통 튄다 이렇게는 또 이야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차이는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수동 변속기도 아니고 자동 변속기 역시 단수가 4개밖에 없기 때문에 엄청나게 퍼포먼스 주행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요 기어봉을 더 내리면은, D에서 더 내리면은 3단, 2단, 1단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이 차에 왜 그렇게 가혹한 행위를 하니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것을 잘 활용하면은 특히 시내에서 조금 더 재밌는 운전을 할 수 있는 거는 분명해요. 근데 여기서 기어를 3단, 2단으로 내리고 가속을 하면은 RPM을 6000대까지 올리면서 조금 더 역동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물론 그래봤자 모닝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탁 튀어나간다 이런 느낌은 절대 없거든요. 하지만 조금 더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모닝 어반이 처음 출시됐을 때도 아, 경차가 상품성이 이러면은 사기인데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못해도 K3 아반떼 그 이상급에서 적용이 됐던 차선 이탈 경고 말고도 차로 유지를 보조해주는 이 스티어링 조향 보조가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안정적이에요. 지금 이렇게 손을 계속 떼고 달리면은 핸들을 잡으십시오 라는 경고가 뜨기도 하고요. 계속해서 안 잡고 있으면은 이렇게 빨간색 경고등으로 바뀌면서 소리로도 경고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후측방 접근 경보, 전방 충돌 경고, 주차장에서 차를 주차 공간에서 뺄 때 사각지대에서 이렇게 옆에서 오는 이런 차들에 대한 경고까지 다 주기 때문에 경차치고는 굉장히 많은 편의 장비, 안전 장비가 들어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비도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엔진 자체가 이 효율성을 더 강조한 이 개선 엔진이기 때문에 연비가 상당히 좋은데, 제조사에서 밝힌 공식 복합 연비는 15.7km/l, 고속 연비도 한 17km/l 정도 나오거든요. 그런데 지금 표시된 연비는 13.3km/l입니다. 오늘 날이 굉장히 더워서 촬영하는 내내 시동을 켜고 에어컨을 틀어놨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위해서 급가속과 급제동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연비가 나온다는 거는 상당히 잘 나오는 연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까지는 좀 무리가 있겠지만 도심에서 타기에는 또 근교를 나가기에는 충분한 그런 성능이 아닐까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기아자동차의 모닝 어반을 시승해봤습니다. powertrain까지 완벽하게 바뀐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전과 비슷하게 느껴지는 부분도 분명 있었습니다. 하지만 외관은 좀 더 세련되게 바뀌었고 무엇보다 다양하게 장착된 이 편의 장비들, 편의 및 안전 장비들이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편의 장비만 보면은 분명 경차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경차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다면은 꼭 이 모닝 어반을 시승을 해 보시고 이 편의 장비, 안전 장비를 다 사용을 해 보시고 판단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매거진의 추정필 기자였습니다.